Hello. 안녕하세요. 말로걷는사람 다라입니다. 특별한 시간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. 아직 제 안에서도 꺼내기 쉽지 않은 이야기지만 이제 사랑으로 엄마에 대한 글을 쓰고 읽고 나누려고 합니다. 혹시 이 방송을 함께 보는 분들도 마음 한켠에 담겨둔 소중한 사람 떠올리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오늘 이 시간은 충분히 값질 거라 생각합니다. 제 삶을 만든 사람 엄마에 대한 이야기예요. 제 생일은 음력 7월 초순 한여름입니다. 무더위 속에서 엄마는 제가 10살이 될 때까지 매년 수수팥떡을 직접 만들어 주셨어요. 너 복 받으려고 하는 거야. 애한테 이게 좋다고 하더라. 찜기 앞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그렇게 말씀하시던 엄마. 복을 빚어 제게 건네시던 그 손길이 지금도 선명합니다. 엄마는 긴 시집살이를 감내하신 분이었어요. 강릉 시댁에서 시누이 5, 시어머니, 외동아들, 남편까지. 서울에서 병원집 딸로 귀하게 자라던 사랑받던 천방지축 엄마도 딸이었던 엄마는 음식을 잘 못하셨고 비웃음도 받았다고 했죠. 그래서였을까요? 저를 부엌에 들이지 않으셨어요. 결혼하면 어차피 평생 부엌일 하게 돼. 그 전까지 들어오지 마. 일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너는 나처럼 살지 말라는 뜻이라는 걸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야 알게 됐습니다. 22살이 되던 해 저는 강릉을 떠났고 엄마와의 물리적 거리는 멀어졌죠. 마음은 늘 그리움으로 가득했어요. 엄마 없이 30년 넘게 살아온 지금 그 시간이 낯설고 아픕니다. 제가 미국 어학연수를 갔을 때 엄마는 저와 연락하려고 이메일을 배우셨어요. 영어도 컴퓨터도 낯설었을 엄마가 그 마음 하나로 익혀가던 모습이 아직도 가슴에 남습니다. 그때 더 말해줄 걸, 더 안아줄 걸 너무 아깝고 그래서 더 그립습니다. 50이 넘어서야 알게 되었어요. 지금의 저는 99% 엄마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요. 싸고 많은 것보다 정말 원하는 좋은 것을 하나 사. 엄마는 늘 저 안에 제일 좋은 것을 응원해 줬어요. 그게 지금의 자존감이 되었습니다.
엄마가 떠난 후 저는 단 한 번도 제대로 애도하지 못했습니다. 그 부재는 말이 되지 않았고 입에 올리는 것조차 아팠어요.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갱년기를 맞이하면서 그 사무침이 저를 다시 쓰게 했어요. 이제는 엄마를 말할 수 있어요. 그래야 잊히지 않으니까요. 혹시 여러분도 말을 꺼내기까지 너무 오래 걸렸던 사람이 있나요? 가슴 속에 꾹꾹 눌러 담은 이야기, 지금은 조심스럽게 꺼내보셔도 괜찮습니다. 이 문장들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닿았다면 그것만으로 저는 이 시간을 잘 썼다고 믿어요. 엄마를 생각하며 글을 쓰는 이 시간, 어쩌면 제 마음속 깊은 빈자리를 조심스럽게 만지는 일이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이렇게 꺼내보니 아프기보다 따뜻함이 더 크게 남네요. 만약 여러분도 마음속 어딘가에 꺼내지 못한 이야기가 있다면 오늘 저처럼 작은 한 문장으로 시작해보세요. 혼자가 아니라 함께니까요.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뒤늦게 깨달은 엄마 나 이제야 알아. 그게 사랑이었다는 걸 주제로 이어갈게요. 엄마는 떠났지만 엄마를 말하는 저는 이제 시작입니다. 다음 주는 목요일 9시가 아닌 수요일 9시에 만나요. 말로 걷는 사람 다아라였습니다.